정면 집에도 있고 많네.
근데 만약에 긁고 싶으면 어떡해?
긁고 싶으면 죽으면 되지 뭐.
긁었어.
Oh shit, nice. 너무 달고.
근데 이게 저도 핵을 안 써야 한다고 생각은 하거든요. 근데 핵이 너무 많으니까 짜증나서 나도 쓰고 싶게 만드는 그런 심리가 있더라. 자, 장캐. 이거 어디서 나오네요? 아구몬 꼬마 불꽃! 여기 아닌가? <laughs> 잘가. <laughs> 아, 씨발. 아니 왜 안 나오나 했네. 아이고 야무지다. 이렇게 님들 핵일 수도 있어 보이지만 저는 사운드를 듣고 외워놓은 거예요. 아시겠나요? 안 돼요. 안 돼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이렇게 장전 캐스트를 할 줄 아셔야 돼요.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거랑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, 진짜. 이게 모르면은 이렇게 손해를 보는 거예요. 전 지금 장캔을 해가지고 진짜 빠른 상태에서 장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잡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알고 모르는 거는 차이가 엄청 크다. 띠거니 저 장캔 할지 모르는데 유튜브에 있긴 한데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얘네들 좀 잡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! 아니 하필 얘가 딱 빨려고 하는 타이밍에 올라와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었어. 피를 못 빨았어. 빨았으면 뒤졌어. 아, 진짜 이제 숨 쉰다. 아니 제가 원래 사실 총 쏠 때도 숨을 안 쉬거든요. 약간 집중할 때 숨을 안 쉬는 버릇이 있어서 와, 나 진짜 뒤질 뻔 봤다. 아니 여기 졸라 많이 내렸네. 세 마리 닦았으면 이제 슬슬 없애야 할 때 아니야? 아니 진짜 무서웠어요 제라님. 아니 왜냐면은 아까 보셨죠? 이 상황에서 내가 일단 벡터 총알이 5발? 5발밖에 없었고 심지어 AR도 장전되는 상태가 아니었어. 와, 나 진짜 이거 산 게 용이에요 진짜. 약간 어차피 뒤지는 거 총 쏘고 죽자라는 마인드로 쏘긴 했죠. 약간 팩트로 얘기를 하자면. 근데 이게 아직 끝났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. 이게 끝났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튀어나오거든요. 여기한테 약간 여러분들한테 꿀팁을 하나 알려주자면 여기 차 뒤 그리고 이쪽 차 뒤 이렇게 존복 가는 애들이 졸라 많아요. 그러니까 그걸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약간 나처럼 이렇게 싸우는 곳 들어와가지고 그냥 싸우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 던질 거를 일단 많이 드세요. 던질 거. 총알이 100발밖에 없어도 차라리 던질 거 드시는 게 나아요. 왜냐하면은 약간 푸시 타이밍이 완전 달라지거든요. 던질 거 있냐 없냐가. 그것도 되게 중요해요. 왜냐하면 저 상대방은 던질 게 없어. 근데 나는 있단 말이야. 그럼 걔는 푸시하는 타이밍이 반응 속도로밖에 이렇게 못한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섬광이 있다? 그리고 수류탄이 있다? 그러면 푸시하기가 진짜 일단 편해지겠죠?
그러니까 만약에 초반 교전을 할 때 100발밖에 없다. 그냥 던질 거 드세요. 요새 내가 느끼는 게 뭐냐면 차라리 총알 덜 먹고 수류탄 더 드는 게 나아. 수류탄이 옛날보다 약해지긴 했지만 진짜 그만큼의 활용도가 있거든요. 일단 총을 굳이 쏠 필요가 없어요. 진짜 가까운 교전 아닐 때. 자, 여러분들 일단 또 올라가는 꿀팁. 이거 제가 찾은 거거든요. 여기 이렇게 뛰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쉽게 올라가집니다. 이건 제가 찾은 거거든요. <laughs> 야, 잠깐만, 졸라 먼데? 이럴 때가 아닌데. 이렇게 멀 줄 몰랐는데? 아니, 구상이 하나밖에 없는 게 진짜 리얼 조졌네. 얘 바퀴 하나 나갔는데. 아, 진짜 미라마 존나 좆같아. 미라마 졸라 싫어 진짜로. 아니, 몇 바퀴를 핑 도는 거야? 와, 잡을 수 있는 걸 못 잡은 게 존나 크다 진짜로. 이 개똥 같은 미라마. 제가 미라마 왜 싫어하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? 바퀴 하나 터진 거를 못 쫓아가는 게 말이 되나요 지금? 아, 저 진짜 미라마 존나 싫어해요 진짜로. 아, 여전히 싫어할 것 같아. 아, 야, 근데 왜 방금 이쪽 안 봐진 거임? 아, 좆됐다. 나 차 없음 조졌음 진짜. 이게 그나마 다행인 게 phase 4가 좀 느리다는 거. 진짜 큰일 날 뻔했죠. 아, 진짜 다행이다. 보이시나요? 약간 불굴의 의지? 어떻게든 살겠다는. 아니, 살아야 돼. 솔직히 죽으면 존나 억울해. 근데 문제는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가냐야. 이거 내가 진짜 어그로가 안 끌려야 하거든요. 저기까지 붙으려면? 만약에 어그로 끌린다? 그럼 그냥 뒤져. 나를 보고 있었나?
와, 아, 엄마! 아, 이걸 피지컬로 뚫었어. 말이야? 아니, 왠지 핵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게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거 왼쪽에 있는 새끼, 왼쪽에 아까 그 새끼가 살짝 매우 많이 잘 쏘거든요. 아니, 근데 이제부터가 중요하긴 한데, 와, 이걸 어떻게 가냐가 문제인데? 아까도 얘기해드렸지만 저한테 어그로가 안 끌려야 돼요. 아니, 이게 내가 약간 미래가 없는 서클인데? 아씨, 이거 봐. 아니, 뭔 서클 이러냐. 아, 제가 볼 때 오른쪽, 왼쪽 담장 새끼랑 오른쪽 담장 새끼가 싸워야 하는데, 이거 연막 없어가지고 나 만약에 점자기장이 내 쪽이 아니다? 나 가망성 존나 1도 없단 말이야. 아니, 드디어. <laughs> 아, 드디어 먹었다.